올겨울 라니나 영향으로 이상 날씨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갑작스런 눈과 비가 자주 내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윈터 타이어를 장착하지 않고는 메트로 Vancouver 밖으로 여행을 떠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BC주 교통법에 따라 호프 주변 지역과 동쪽, 오카나간에서 캐나다령 로키 산맥 방향으로 가는 차량과 웨스트 Vancouver 기준 북쪽, 위슬러 방향으로 운행하는 차량은 반드시 윈터 타이어를 장착해야 합니다. 지난 10월부터 경찰은 해당 지역을 기준으로 윈터 타이어나 체인이 장착되지 않은 차량을 4월 30일까지 단속합니다. 겨울철 장비를 갖췄더라도 BC주 내륙으로 가는 길은 여전히 험한 길입니다. BC주 교통부는 눈사태 위험 요인을 점검하고 제거하기 위해 도로 통행을 자주 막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찰은 눈이 너무 많이 왔을 때는 통행을 재고해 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메트로 Vancouver 아니라도 윈터 타이어를 장착해야 사고 발생 시 불리한 판정을 피할 수 있습니다. ICBC 린제이 올슨 대변인은 운전자는 Vancouver의 비 내리고 어두운 도로상에서 안전운행을 위해 적절한 장비를 갖추고 정비할 책임이 있다며 윈터 타이어 장착 여부는 사고 책임 판정을 내릴 때 고려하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시중에 떠도는 낭설도 주의하라고 덧붙였습니다. ICBC 대변인은 윈터 타이어를 장착하지 않은 차 운전자는 사고 후 보험을 청구할 수 없다거나 윈터 타이어를 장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자동으로 사고에 전적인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은 낭설이라고 강조했습니다.